Hi.
<laughs>
Hi. 다른 애들. 아, 어디 갔음? 우리만 남았음.
어디 갔음?
얘 오늘 생일임.
벌칙. 아하, 축하.
와.
<laughs> 아니,
몇 시간 안 남음. 4시간 남음. 가자.
아니, 뭐야, 설명 안 해?
아, 맞다, 맞다. 아니, 오늘은 <laughs> 저희 벌칙 할 거예요. 그때, 네, 미션 야생에서 저희가 꼴찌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철퇴를 구하는, 네, 야생을 해볼 겁니다.
저희,
킵 인벤이랑 야투는 있고, 노멀이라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개꿈한테 연락 오는 거 아니야?
응.
이제, 왜 이렇게 말 많이 했어? <laughs>
아니, 말 많이 하라며.
아니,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해서, 우리 머드만 아니었으면 2등이었음.
응. 아니, 그니까, 그 고대 시티만 잘 나왔으면은, 고대 도시만.
그러니까, 진짜.
너 곡괭이 만들 거야?
나 만드는 중.
그럼 나 도끼 만들게.
내가 곡괭이 만들어줄게.
나 곡괭이 있어, 있어, 있어.
봐봐, 팀워크. 아, 내 팀워크가 안 맞았어. 이번엔. 아, 근데 나 나무고기.
어?
나무곡.
아, 이쿠야.
상관없어. 가, 어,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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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그래.
아, 발사체로부터 보호가 있어.
근데 우리 마을 찾아야 되잖아, 이제.
어,
뭐임? 아, 여기가 폐광이.
거침없이 들어간다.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걸어가지.
어, 저기 있다. 황금사과, 황금사과. 어, 다이아! 어?
와, 미친.
미친! 야!
우리 운이 오늘 좀 있나?
오! 다이아 두 개! 개짜증나. 두 개가 뭐야, 씨.
오,
괭이 만들어야 되냐?
스켈레톤 소리 나는데.
아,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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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운데.
왜?
난 스켈레톤이 제일 싫은데.
어디서 나는데?
아, 밤이 됐구나.
뭐, 밤 됐어? 벌써?
거의 밤이 돼버렸네. 오, 어, 씨발,
그건 당신의 실력.
아, 씨.
깜짝이야. 와, 개놀래네, 진짜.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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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빵 하나 먹고,
그래.
너 황금사과 갖고, 닥쳐.
나도 서버 주소 줘.
아, 서버주스.
꺼져. 아니, 주지 마.
서버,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좀 나중에 줘.
아니야.
아니 나
방해만 안 하면 상관없어.
방해 안 해.
방해할 것 같은데?
방해 안 해.
아니, 방해하면 쟤 킥하면 돼, 괜찮아.
루달이다.
언니? 언니, 잠깐만.
아이씨.
아니, 럭키블럭 때 악몽 떠올라, 지금.
철인납 잘 봐. 매의 눈으로 봐. 없으면 가. 가.
불이 있어.
없어. 구려. 가자. 아, 구리?
아침 되나?
구리? 구리, 구리?
구리구리?
구리? 나쁘지 않은데?
구리?
뭔 구리구리.
어떻게 내려가, 근데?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내려가?
루다리 앞에 토끼구이를 먹고 좀비 고기를 먹고
아니, 진짜 우와, 세 칸.
이거 해서 일단 갑옷이랑 다 하자.
구리가 뭐 생겼나, 이번에?
어, 생겼잖아. 생긴 지가 언젠데.
언니 살려주세요.
얼마 안 되긴 했어.
언니
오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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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올라가지?
하나 있다.
아, 진짜 개구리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더 있다, 더 있다.
어, creeper도 있네?
세 개 더 있다, 세 개.
어, 마녀도 있네? 나 마녀 오랜만에 봐.
오, 마녀다. 어. 와, 쟤 신속 있는 거 봐라.
때린다.
로다라, 로다라. 나 한 칸 반 남았는데?
어? 뭐가?
어, 잠깐만. 어, 너 머리에 화살이 박혔어.
그래, 그 방금.
어머, 어떡하면 좋아.
<laughs>
<laughs> 어머, 어떡하면 잘 어울려. 예쁜 비니네, 참. 머리를 통과하는.
아,
기다려봐.
그날 내가 코리의 머리를 줄게.
야, 이거 하나 받아.
<laughs> 코리 머리. 언니 어때?
머리가 굉장히 커.
언니 코리 머리야. 아, 나 행복해, 지금.
왜?
<laughs>
아, 미친. 와, 비싸다. 와, 되게 비싸구나.
얼만데?
어, 종이 24장에 에메랄드 하나인데, 에메랄드 7개에 빈지도 하나네.
언니, 언니, 나 사탕수수 지금 한 세트 넘었어.
미친. 아주 좋아. 잘하고 있어. 그 정도만 해서 가져와서 여기서 키우자, 그냥.
지금 평지를 찾아야 되는데.
아, 이거 아침 언제 되냐, 이.
아씨.
너 스폰 해놨구나.
언니한테 일단 사탕수수를 전달할게.
좋았어.
다시 간다. 근데 얘 안 뜨면 우리 노가다 또 해야 되잖아.
아, 근데, 거의 나오는 걸로 알고 있기는 해. 아이씨. 아,
와, 제발. 아니, 내가 언니한테 철 다 줬거든?
응.
차라리, 아, 그냥 내가 광질하고 올게, 언니. 그, 나 철 좀 구워주라. 나 거기가 몬스터가 너무 많아.
나 철 굽고 있어. 어.
진짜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다이아 몇 개 구해올게. 오, 다이아!
음.
우와, 미친. 나, 나, 갑자기 절벽으로 떨어져서 봤는데 다이아 있어.
어, 미친. 얘 나이스.
근데 하나네? 이런?
응.
아씨, 근데, 아, 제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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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와, 와, 미쳤다, 여기.
예,
우와, 이 진짜 방패 깨졌어.
예, 예. 어, 가는 길에 식량도 필요해.
이 redstone. 이거 주황 색깔 맞지?
응. 어, 주황 색깔.
마지막 거.
어, 시련, 그거, 시련. 좋았어. 그것이야. 와, 멀지 않아.
어?
멀지 않아.
잠깐만. 이제 얘네 풀어줘도 되는 건가?
어허, 어, 어.
그러면 탈출이다.
힘들어. 아, 아. 12시 안에 끝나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다행이다.
여긴데?
에이? 뭐지? 언니, 근데 우리 침대 같은 거 챙겼어?
어떤 거?
침대 같은 거. 어, 다행이다.
생겼지.
휴.
에, 이게 나야.
언니, 그냥 언니 쭉 파.
내가 보긴 했는데.
쭉 파. 내가 이걸로 내려갈게.
어, 어.
밑에다가 물 깔아놓으면 되겠다.
야, 밑으로 빠져.
어, 오케이.
들어가자.
사랑이 바다야. I wonder why,
거지 같다. <laughs>
I wonder why, I wonder how.
우와, 씨.
어, 여기가 어디야? 나 지금 내려왔는데.
내 지금 분위기 좀 잡으려고.
어?
미드의 시선을.
됐다. 아야.
오, 언니 얘 다이아 입고 있어. 아이씨, 계속 나오네.
어, 야, 여기 열쇠 나왔다. 내가 먼저 해보도록 할게.
어, 언니부터 까. 오, 나이,
먹을 것도 나왔어.
밥 키우니. 닭고기?
닭고기? 두 개?
아니야. 생각보다 괜찮아.
어, 흉조. 병 나왔어.
오, 언니, 언니, 언니가 오니까 너무 세서. 언니, 나 죽어.
어머, 어머, 나 죽네, 나 죽네.
아니, 아니, 좀벌레 왜 나와? 어딨어? 여기 있네. 아니, 좀벌레,
아, 좀벌레가 진짜 개빡친다니까.
좀벌레가 난건이야?
아, 물, 뭐야.
아, 나 쌍으로.
아니, 미친. 아니.
오, 씨,
이거를 버텨야 돼.
어디 가야 되냐? 있을 것 같아. 있네. 우와!
난 얘네가 제일 싫어.
<laughs> 언니 인기 많다.
아이들아, 아이들아, 난 네가 싫다고.
그래? 어, 뭐야. 나온 소리 들렸는데? 아, 진짜.
한 명밖에 안 나와서 미친 거. 어디가?
근데, 어, 언니, 저기.
어어.
여기 있다, 언니, 여기.
응.
우와, 언니, 언니, 우와.
뭐야?
나 다 깨졌어, 지금. 아, 슬라임 나왔네, 저거. 아,
어, 야, 열쇠 두 개나 나왔어.
어? 오, 미친. 제발. 오, 다이아몬드다.
거지 같은.
잠깐만, 8%를 뚫어볼게.
어, 대단하. 어, 미친.
오, 미친. 오, 미친. 어, 아이씨.
가대풀. 어?
언니, 나 두 개 있어. 어딨어?
네.
가자. 언니, 이쪽에도 있어, 상자.
몸살난 상태에서 마크는 아닌 것 같아.
응.
어! <gasps>
오!
오!
야! 미친!
아, 드디어 끝났다.
잠깐만. 미친 거.
와.
미쳤나봐. 너도 먹어봐.
네.
야, 개꿈아.
골반이 멈추지 않아.
지가 시원해, 진짜.
골반이 멈추지 않아.
야, 니네 되게 귀엽다. 어, 좀 잔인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해태. 하하. 아하.
퇴근.
내 벌칙이 점점 두려워지기 시작했어.
개꿈이의 벌칙 기대해주세요.
끝. 어이구.
개꿈이 벌칙.
끝.
굉장히 사악한 걸로 할 거거든요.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공포게임 기대.
오늘.